안녕 여러분. 이 작고 아름다운 마을에는 두 명의 친한 친구, Max와 Lilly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함께였고 마치 한 그릇의 완두콩처럼 늘 함께했습니다. 항상 함께하며 큰 꿈을 꾸었죠. 그리고 지금 그들이 꿈꾸고 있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릴리, 이게 바로 그 책이야. 어제 얘기했던 거.
믿을 수 없, 없어. 어.
근데 우린 그걸 살 돈이 없어.
그래, 정말 비싸. 우리가 그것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Max와 Lilly는 아직 몰랐습니다. 그들의 모험이 곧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때때로 먼저 주면 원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
무슨 일이에요?
저기 테이블 위에 적어봐.
저게 뭐야?
이리 와, 한번 보자. 이게 뭐지?
마술봉일지도 몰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단서야.
마법의 지팡이를 손에 쥔 Max와 Lilly는 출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친절이 가장 큰 소망을 이루는 열쇠가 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지금 깜빡이는 거야?
이 지팡이가 우리에게 뭔가 말하려는 것 같아.
아!
그녀는 바닥에 닿을 수 없어.
지팡이가 저 여자를 도와달라고 말하고 있어.
그럼 도와주자.
정말 고맙고 신의 축복이 있기를.
다시 깜빡였어요.
맥스, 누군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요.
누구일까요? 저기 봐.
Oh my God.
돈을 넘겨주지 않으면 일이 추해질 거야.
그래, 우리가 화내지 않았으면 좋겠지.
아마도 그는 잘 듣지 못합니다. 더 명확하게 말해야 할까요?
이건 옳지 않아. 릴리, 뭔가 해야 해.
하지만 우리가 뭘 할 수 있지? 우린 그냥 애들이잖아요.
저 남자를 내버려둬. 더는 그 사람을 해치게 두지 않을 거야.
이게 뭐지? 꼬마 영웅들이 구하러 왔나요?
우린 너희가 두렵지 않아. 우린 어린애들이지만 하지만 용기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진정한 힘이에요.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괴롭히지 않을 거예요.
용감한 자들아, 고마워. 당신이 날 구해줬어요. 신의 축복이 있기를.
정말 대단했어. 맥스, 우리가 사람들을 도왔잖아. 이 요술 지팡이를 가져가야 할지도 몰라. 혹시 모르니까.
그래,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도왔어. 하지만
이제 어쩌지? 우리 갈까?
그래, 가자.
멈춰. 맥스, 릴리, 너희는 오늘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훌륭한 행동을 했어. 너희의 친절함은 눈에 띄지 않았어. 나는 안내의 천사이며 너희를 위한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있다. 아래를 보세요.
그리고 막스와 릴리는 소중한 교훈을 배웠어. 때때로 가장 큰 선물은 다른 사람에게 베푼 친절 속에 있는 법이야. 자, 여러분, 이야기가 재밌었나요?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